First time I saw you, I knew all the time.
이마는 넓은 사각이마와 갈매기상의 복합상인데 그냥 넓은 사각이마로 보시면 됩니다. 갈매기상의 복합상이라서 슬기롭고 지혜로운 이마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이마가 더욱 훤칠해질 것입니다. 이마가 훤칠하면 사회성이 좋아지고 결혼운도 좋습니다. 여자는 반대입니다. 여자는 이마가 훤칠할수록 결혼운이 나빠집니다. 좁아도 이혼수가 강합니다. 여자 이마는 적당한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갈매기상이면서 적당한 이마가 제일 좋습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연한 눈썹에 속합니다. 눈썹 털이 없어서 연한 것이 아니고 눈썹 털이 가늘어서 연한 것입니다. 이런 눈썹은 여성스럽고 예민하고 냉철하고 현명하고 현실주의자이고 무덤덤한 성격입니다. 자기 마음을 밖으로 표현을 잘 안 하는 성격입니다. 눈은 독수리 눈과 길상의 복합상이고 직업운이 좋고 인복이 좋고 관찰력과 분석력이 좋은 눈입니다. 무덤덤하면서 냉철하고 자상하고 예민하고 까다로우면서 개성이 강한 눈입니다. 눈꺼풀이 얇아서 자기 중심적인 면이 강하고 개성이 강하고 자존심이 아주 강합니다. 웬만한 사람은 던의 고집과 자존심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염소 같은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염소는 열받으면 뿔로 바위를 박아서 자기 스스로 죽어버립니다. 실제인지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염소는 그런 성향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던이 염소 같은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상대하기 힘든 성격입니다. 하지만 사회에서는 자기 성향을 표출을 잘 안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던의 성격이나 성향을 분석하기 힘듭니다. 밖으로 자기 성격이나 마음을 표출을 안 하니 일반인은 던의 성격이나 성향을 분석하기 어려운 사람입니다. 하지만 가까이 지내거나 배우자이거나 가족이면 던의 성격을 잘 알 것입니다. 열받으면 엄청 오래갑니다. 한번 뒤돌아선 사람하고는 두 번 다시 화해를 잘 안하는 성격입니다. 만약 화해를 하면 겉으로만 화해를 한 것입니다. 마음은 전혀 화해를 하지 않는 성격입니다. 코는 준매부리 코입니다. 제법과 결혼운이 좋은 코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결혼운이 좋아도 너무 일찍 결혼하면 이혼수가 강해집니다. 하지만 삼십 대 중반에 결혼을 하면 결혼운이 무난해집니다. 배우자에 대한 애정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준매부리코는 대부분 배우자와 자식에 대한 애정이 엄청 강합니다. 인중은 화기인중이라서 예체능 쪽으로 좋은 인중입니다. 감각과 표현력과 관찰력이 좋은 인중입니다. 입은 아래 위로 약간 얇은 입술입니다. 개성이 강하고 까다로운 입술에 속합니다. 다른 부위는 이혼수가 별로 안 강한데 입술이 얇아서 이혼수가 강한 입술입니다. 최대한 늦게 결혼을 해야 합니다. 턱은 약간 각진 턱입니다. 고집이 강하고 자존심이 강한 턱입니다. 하지만 노년 말년운은 좋은 턱입니다. 생활력이 강해서 그렇습니다.
각진 턱은 대부분 생활력이 강합니다. 볼과 광대는 현명한 상이고 사회성이 좋은 상입니다. 하지만 인간들로 하여금 스트레스를 잘 받는 상입니다.
Close and my heart fills up with butterflies.
귀는 부처기와 칼기의 중간기입니다. 인복이 좋은 기입니다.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좋은 인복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복에 의하여 인생이 순탄하게 흘러가는 운명입니다. 연예인이나 사회적으로 출세 성공하려면 인복이 좋아야 합니다. 인복이 좋으면 인생이 정말 순탄하게 흘러갑니다.
Break it now. Remember it's the
배우자는 연하를 만나는 운명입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하와 결혼하는 운명입니다. 연하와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고 연상과 결혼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만약 운명적으로 연하와 결혼할 사람이 어찌하다 연상과 결혼하면 삼 년 안에 이혼하게 되어 있습니다. 빠르면 일 년 안에도 이혼을 합니다. 나이 차이가 나는 연하 배우자 만날 사람은 어떠한 일이 발생해도 나이 차이 나는 연하 배우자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관상이 약하여 더는 사십 대가 아주 힘든 시기입니다.
Believe me, boy, I've tried.
인간관계나 사회적으로 아주 힘든 시기입니다. 더는 사십 대에는 조용히 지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업이나 사업 확장이나 투기 투자 같은 것은 사십 대에 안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인복이 좋은 상입니다.
My world turned upside down.